안녕하세요. 뽀빠이빠이입니다.
이게 10시부터 체험 시작인데 10시부터 티켓을 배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10시쯤 미리 오셔갖고 10시 타임, 11시 타임, 12시 타임 이렇게 줄 서서 체험을 티켓을 받아서 하시면 되고 내일 꼭 오시고요. 일단 짐이 생각보다 늘어나요. 애들이 체험이 하다 보면 카트 있으면 꼭 챙겨 오시면 좋고 주차도 일찍 오셔야 되고 아니면 근처 이마트나 뭐 주변에 주차하시고 오셔도 되고 주변에 사시면 꼭 걸어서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보니까 공차에서 음료수 하나만 먹어도 주차 시간을 주더라고요.
2시간 무료.
음식점들이 있으니까 밥 먹고 차 한 잔 사 먹으면 주차비는 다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주차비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뭐, 한 타임 또 갔다가 다시 오셔도 괜찮고, 이제 미리 예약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나 오후에 오신다고 해도 그 예약이 아침에 다 끝나는 게 아니라 예약이 열리는 시간도 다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 늦게 오시더라도 오시면 다양한 볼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는 이렇게 패드로 예약하는 시스템으로 바뀌면 좋겠네요.
그리고 복장 규정은 없습니까?
제가 오늘 모르고 핑크색을 입었는데, 이게 다 그 운영하시는 분들 색깔이랑 똑같아서 웬만하면 단색 말고 입고 오시면 좋고, 일단 내일은 핑크색은 피해서 입고 오세요. 이건 안 돼요. <laughs> 자꾸 저한테 물어봐요. 이게 저희가 뒤로 들어오다 보면 이 초등학생들 준비해 놓은 부스부터 먼저 오잖아, 그지 여보? 12시 쿠폰 있는데, 아, 12시는 안 되네.
예약해.
이렇게 핑크색으로 맞춰 입었네요. 정화중학교 에어로켓 로봇팔 만들기.
에어로켓.
범일중학교, 시아 중학교에서 많이 나왔다. 오, 신기하다. 다시 한 번만 더요. 안 나왔다.
뭐지?
고맙습니다.
어떻게 돌아간 거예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 눈도 생겼다.
덤블링 하는 애예요? 걔 아니죠? 걔 아니죠? 카메라 봐.
와우. 조금만 더 연습하면 덤블링 하겠는데.
어때? 올해 시간을 좀 일찍 오니까 좋은 것 같죠, 여보?
그렇네.
그러니까 1학년 친구들이에요. 이게 체험을 하고 이렇게 도장을 받아서 빙고를 하면 나노블록 선물도 있는데 재밌겠다. 오르골 뭔지 알지? 소리 나는 거. 그거 만든대.
여긴
아, 유튜브 성서초등학교 친구들입니다. 여기 잉탄데요, 여기 체험이.
너 제일 인기 많은 데네.
작년 같은 경우 오전에 접수를 끝내서 오후에 오신 분들이 체험을 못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오전은 오전 시간대로 배부를 한다고 합니다. 저희 아들은 여기서 만들고 있어요.
큐브를 만드는 체험을 하고 있어요. 조명도 들어가네요. 부품도 꽤 많은데 이게 아두이노야, 슈야? 이게 일찍 오셔서 처음 시작하셔도 좋고, 지금 보니까 시간대별로 티켓을 배부하니까 그때 와 오셔갖고 줄 서서 받으셔도 괜찮네요. 오늘 저희는 체험하고 있는데 오르골 체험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언니가 도와주고 있는 거야? 운전 잘한다. Scan and cut 체험도 있고 우드 샤프 만들기 체험 인기 많겠네요. 그리고 대구 동독초등학교 지금 쿠폰 벌써 다 끝났나 봐요. 오후 체험할 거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배부 시간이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때 받을 수 있겠네요. 여기는 컵 만들기 체험도 있고 대건고등학교 거 재밌어 보이는데 한번 볼까요? 에어로켓 만들기 체험도 있고, 입구 쪽은 좀 초등학교 부스가 좀 앞쪽에 있고 고등학교, 중학교 부스는 다 뒤쪽에 있네요. 비누 만들기들, 여기 스쿨 메이커존은 30번 부스까지 여기까지 있어요.
우리가 뭘 만들 거냐면 우리가 야 여기 불빛 안 마음대로 그리고 알겠지? 얘라 하지만 말라도 괜찮아. 동갑이잖아. 여기를 봐봐. 어디고 여기 봐봐. 자, 플러스. 자, 그러면
저 친구 성격이 너무 좋다. 그죠? 안녕, 고마워요. 내서초등학교 친구들 고마워요. 무슨 음악인지 모르고.
됐어, 그만해도 돼.
색깔도 예쁘게 칠했네. 언니가 도와줬어? 유나가 했어?
발명연계센터에서 왔는데요. 저희 제가 사람들한테 샤프를 만들어서 도움도 주고 싶고 해서 나오게 되었어요.
오.
샤프 만드는 원리가 어떻게 됩니까?
아빠 돌아가면서 저게 아빠 조각칼로 저거를 깎거든요.
깎아요?
그래가지고
위험하진 않습니까?
네, 위험하진 않아요. 장갑이랑 도구를 다 갖추고 하기 때문에 위험하진 않습니다.
좋아요.
네, 이따가 봐요.
올게요.
네. 아빠. 여기는 대명중학교에서 진행하는 부스네요. 거기 맞춰서 넣는구나. 살림발을 만들었습니다.
원리가 뭐예요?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고1이에요?
원리가 어떻게 돼요?
반작용 원리라고.
작용 반작용 원리 맞습니까?
네, 맞아요.
어떻게 압력과 관련된 작용은 아니고요.
아, 네, 맞습니다.
확실하게 합시다. 뭐예요?
작용 반작용 원리라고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누르는 날아가는 힘이랑 누르는 힘이랑 같아서 로켓이 이렇게 누르면 로켓이 날아가는 원리거든요.
오케이, 유튜브 올려도 돼요. 논란 생기는 거 아니죠?
다섯. 여기를 통과시키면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있어요. 하나, 둘, 셋.
아, 오빠 깜짝 놀랐어.
이거 위험하실 텐데.
위험.
아, 두 번째 시도.
하나, 둘, 셋.
오!
오, 잘난다.
이 동생 왜 이래?
잠시만. 네, 됐다.
와, 생각보다 빨리 돌아가네.
네.
이게 RPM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
네?
분당 회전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데?
그건 저도 확실히 몰라요.
야씨, 그런 것도 모르면 어떡하노?
아, 그런 거 재봐야 돼요.
그래, 이게 스펙이 나와 있을 텐데. 야, 엄청 두껍네. 이게 뭔데, 이거? 이거 공부할 수 있겠나, 이래가지고.
야, 중학교 형아들 요즘에 연필 부르는 거 유행이래.
야, thank you. 야, 이거 못 부르, 야, 절대 못 부르겠다, 이거. 그냥.
안 되겠나? 아, 고맙습니다.
다 먹네.
메이커 스페이스 존이라고 이제 또 업체들이 나와서 하고 있는 부스입니다. 테크노파크 스타트 라인에서 나오셨고, 대구 한의대학교 산학협력단 이런 데서 나왔네요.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자리는 다 비어 있습니다. 여기는 메이커 컴퍼니 존인데요. 그러면 눈 코리아라든지 이런 업체에서 나왔네요. 신재생에너지 활용 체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메이커 컴퍼니 존이 쭉 연결돼 있네요. 이런 건 돈 내고 체험 가능하네. 바로. 도자기 체험장도 있고요. 예쁘다. 핸즈아트에서 나와 있고, 드론 체험존 있는데 드론 비행 체험장도 있습니다. 저희 점심은 대충 때웠고 애들 밀크티 먹고 싶다 해서 친구 누나가 하는 <laughs> 동창 삼성 창조 캠퍼스점에서 맛있게 밀크티를 주문하고 먹고 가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1시 반부터 체험이라서 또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
저 브레이크 타임이니까 줘가. 이게 안 먹나?
애들 물이랑 뭐 이런 거 챙겨 오셔도 되고 편의점이랑 뭐 카페 있으니까 이용하시면서 체험하시기 좋답니다. 여기 플리마켓도 좀 나와 있어요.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 그늘에 서서 간식을 좀 먹고 있어요. 생각보다 체험할 게 많아갖고 밥 먹으러 이렇게 들어갔다 오긴 좀 그런 것 같아. 점심시간 지나고 체험을 시작했습니다.
아니, 구슬을 여기 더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에너지 보존을 위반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아빠가 만들었어?
누나가 있지.
엄마가 만들었다?
뭐야, 이거?
사포도 있다. 내가 300.
작년 메이커 페스타는 체험을 거의 못 해보고 와서 아쉬웠는데 올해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다양한 체험한다고 좋았답니다. 예약 시스템도 작년보다 좋아졌고 체험 부스에 친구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었던 게 기억에 남네요. 내년에도 꼭 방문할 거랍니다. 일요일까지 진행 중이니까 꼭 방문해서 친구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체험도 함께 즐겨보세요.